헤이. 하잉. 음. 빵떡이라니. 난 아직도 빵떡이야. 밥이요? 밥 아직 안 먹었어요. 아, 늦점 먹었어요. 늦, 늦, 늦 아점. 빵아. 안녕. 저 면허 없어요, 선생님들. 칼퇴했어? 즉시 점매추? 음, 고기. 왜냐면 내가 먹고 싶거든. 고기 먹고 싶어요? 고기 먹고 싶어요? 머리 귀여워? 고마워. 네, 고정. 안녕. <laughs> 고기 최고. 근데 요즘엔 해산물이 더 좋긴 해. 그치만 고기를 안 먹은 지 좀 됐어. 언니 그래서 블러셔 뭐야? 진짜 미안해. <laughs> 다시 물어볼게. 근데 요즘 브이디엘 거 많이 쓰시더라고. 브이디엘 뭐 새로 나왔다며. 그거 진짜 많이 써. 그거는 계속, 계속 섞, 섞여 있는 것 같아. 나. 페스티벌 머리 기대도 좋고, 공연, 저희 전시 공연 머리 기대도 좋고, 음, 음, 다 기대도 좋아요. 아니, 렌즈 오늘 다른 거예요. 오늘 오렌즈 리얼링 그레이예요. 이거 되게 좋아요. 별로 안 튀고. 나 목이 좀 나갔지? 음, 음, 응, 응.
오백 미터 앞 용인 아이씨 분기점에서 용인 아이씨 방면 오른쪽 입구로 진입하세요.
퇴근. 어디 가냐면 퇴근. 그니까 페스티벌에 비 오, 비 오더라 얘들아.
안전벨트를 착용하세요.
헤. 비가 오더라. 괜찮나. 비 오면 비바람 불어야, 부, 불어야지. <laughs> 비 오면 비바람 불어야지.
삼백 미터 앞 용인 아이씨 분기점에서 용인 아이씨 방면 오른쪽 입구로 진입하세요.
Hi, 안녕. 퇴근 축하해. 어, 지혜 언니다. 유지혜씨.
잠시 후 오른쪽 영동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유지혜씨 뭐해? 지혜 언니가 며칠 전에 나 차, 차 태워줬어요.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백삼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집에 데려다줬어.
하이패스 차로는 일, 이, 사 차로입니다.
지혜씨 나갔나봐. 아, 햇빛. 어우, 시끄러, 어우, 시끄러, 어우, 시끄러. 에이.
잠시 후
휴게 삼 분 남았어. 화이팅.
이어서 백삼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여러분.
하이패스 차로로 정상 진입하였습니다.
<laughs> 짱 커.
카드 잔액은 이만 천백 원입니다.
하이패스 소리 짱 커. 요즘에 하도 어디저기 많이 다녀가지고 이만 천백 원 나왔어. 저번에는 사만 얼마 남았거든. <laughs> 수정님 멤버들 번호 어떻게 저장했냐고요? 받아서 저장해. 아, 이름. 이름이요? 이름 그냥, 음,
까지 직진입니다.
이름 그냥, 무지개.
현재 주행 도로는
어, 무지개! 오, 오, 오. 직접 보다니, 대박. 지금 약간 무지개가 이렇게 떠 있더라고요. 아무튼, 멤버들 그냥 러블, 왜냐면 찾기 쉽게, 러블, 그러니까 러블 리즌 좀 적었고, 러블 누구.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좀 그때 한참 저장했을 때 조금 다르게 저장하길 원했던 멤버들만 조금 바꿔, 바꾸거나 이모티콘을 쓰거나.
앞머리 너무 길었어. 렌즈 정보 아까 말했지롱. 오렌즈 리얼링이지롱. 러블리? 러블리 너무 어렵잖아. 러블리. 러블. 나는 뭐라고 했니? 이거 말할 수 없는데. 장준아, 나 사실 너를 이 밥사라고 저장했어. 밥사. 네가 <laughs> 너가 처음에 우리 뭐지? 어디서 만났지? 어디선가 아무튼 어색하게 만났을 때 막 밥, 밥 얘기를 했어. 그래서 너를 이 밥사로 저장했어. 이장준 밥사. 이렇게. <laughs> 이 밥사. 근데, 근데 귀찮아서 안 바꿨어. 응. 그랬어. 아마 장준이는 저를 러블리즈 류수정이라고 했을 것 같은데요. 아니면 류수정 구십칠 정도? 몽키매직. <laughs> 그것도 약간 노렸지. 이 밥사. 그런 거지. 밥 좀 사시죠? 근데 장준이 밥 잘 사요. <laughs> 장준이 되게 안 살 것처럼 하고 밥 잘 사요. 또 다른 페스티벌 가고 싶다. 일본 공연 제일 앞자리. 우와, 저랑 생일이 똑같아요? 신기해. <laughs> 밥사. 미담. <laughs> 미담이지. 왜, 장준이 왜 미담 들고, 미담 들고 튀었냐? 근데, 미담 파괴하자면 한 번밖에 안, 안 얻어먹었을걸요? 왜냐면은 거의 회식에서만 봐가지고. 하하. 금인패 나와줘? 가고 싶다. 신청하면 갈 수 있어? <laughs> 언니 너무 예뻐요. 감독님 뭐 하세요? 내일 못 오신다면서요. 맞죠? 아, 내일 아닌가? 내일 맞죠? 내일 못 오시는 거 맞죠?
시속 오 킬로미터
아우, 왜 이렇게 빛이, 아우. 아이고, 미안. 이번에도 special guest 오냐고요? 저 콘서트 할 때 special guest가 한 번도 없었지 않나? 아닌가? 맞나?
언니 귀멸의 칼날 봤어요? 기, 귀칼, 귀칼 보려고요. 귀칼, 그, 아, 근데 귀칼, 모르겠어. 너무 처음부터 슬퍼서. 진격거 보려고요, 진격거. 제가 왜, 제가 왜 대토녀 같죠? 누가 봐도 아니잖아요. 아우, 아우, 햇빛. 와, 감독님 오세요, 그러면? 야. 아싸, 아싸. 합주할 때 음향 감독님이 오시면 굉장히 좋거든요. 아, 햇빛. 진격거 짱잼? 오케이, 볼게. 팬미팅 굿즈 판매? 아마 온라인으로만 할 거야. 현장이 판매할 수기가 협조해야 돼요.
몇 개 쟁여놓을 수도 있어.
몇 개 쟁여놓을 수도 있대요. 아, 나 오늘 쌍꺼풀이 너무 조그매. 오늘 좀 조그마지? 아무튼 간에 여러분, 위문열차하고 이렇게, 음, 라이브를 하니까 좋네. 아우, 눈부셔 죽겠네. 아! 피할래. 좋네요. <laughs> 아, 그러네. 게스트 있었네, 한번. 맞네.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때는 스페셜 콘서트였죠? 저기랑 한, 어디였지? 거기 공연장 어디였죠? 으아. 어, 덥다. 어, 너 천재야, 진짜. 나 몰라서 깜빡하고 있었어. 맞아, 세종, 아유, 뒤에 뭐야, 저거. 옷이, 아유. 아, 왜 이렇게 오늘 이렇게 햇빛이 너무 세냐?
조금 있으면 없어질 거예요.
<laughs> 오늘 되게 웬즈데이 같다고? <laughs> 아, 진짜? 웬즈데이면 눈 더 시꺼멓게 칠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눈 시꺼멓게 칠하, 칠할까?
정류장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예. 웬즈데이 봐야 되는데. 아직 지금 시즌 투 안 봤어.
그러네. 스타일링도 그러네. 약간 교복 스타일에다가 웬즈데이 깔이긴 하네.
잠시 후
위아래 화질이 다르다고? 그게 무슨 말이에요?
직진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아하, 햇빛 때문에? 그러니까. 햇빛 싫어. 아, 내 버블 때 덕분에 지각 안 했다고? 왜? 내가 보내서 깼어, 아침에? 아, 여러분, 근데 버블을 알람을 해놔요? 잘 때 해놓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새벽에 보내면 어쩔라고? 맞지? 어, 어, 좋아. 내가 새벽에 보내면 어쩔라고 알람을 켜놓는 것입니까? 아침에 보내면 어쩔라고. 늦잠 자려고 했는데 류수정한테 버블 와서 짜증나면 어쩔라고 알람을 해놨어. 당장 꺼. 아니면 소리. 그래. 버블 알림 해놓고 방해금지 모드하고 자야 되는 거야.
까지 직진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그래, 잘 때는. 아싸, 휴게소. 휴게소 갈게요. 아, 알람 못 들을까봐 소리 켜놓고. 너 아직 아가구나? 언니는 알람 고등학교 때 진즉 그거 했어. <laughs> 들으면 바로 깨. 연습생 시작하면서부터 알람에 그냥 바로바로 깨기 시작했어. 못 들으면 아무도 날 깨워줄 사람이 없거든. <laughs> 진짜 큰일 나거든. 학교 못 가는 거거든. 음. 단발이, 단발이랑 긴 머리 중에서요? 저 단발이 더 좋거든요? 제, 저한테는 단발이 더 좋은데, 음, 긴 머리가 더 스타일링 할 게 많아서 좋아요.
휴게소입니다.
약간 뭔지 알죠?
충전소가 있습니다.
이렇게 따을 수도 있고, 묶을 수도 있고, 지지고 볶고 할 수 있는데, 아니, 귀시 보러 가려고 했는데 내가 그때 위문열차 가서 못 갔거든? 근데 그거 보고 온 나의 친구들이 너무 무섭대. 그러니까 너무 무섭대. 너무 잔인하다는데? 진짠가? 아, 아직 여러분 못 봤죠? 나 오늘 셀카 안 찍었는데? 지금 캡처해줘. <laughs> 나 맞아. 나 중간에 나왔을 거야. 무서워서.
일 킬로미터 앞 휴게소입니다.
나한테 무서운 거는 딱
충전소가 있습니다.
한 넷플릭스에서 웬즈데이나 블랙미러가 끝이야.
마지막 휴게소입니다.
침대 셀카? 그 침대 셀카 거기 그 거기가 좀 잘 나와. 왜냐면은 내가 좋아하는 빛이야.
휴게소입니다. 충전소가 있습니다.
약간 은은한 빛인데 세지 않은 빛. 오늘 헤어스타일 좋아요? 오케이. 그 접수. 근데 나 이거 자주 하는데, 그치 얘들아?
잠시 후 휴게소
<laughs> 레알 여자친구가. <laughs> 여러분 저 휴게소 와가지고요. 이만 끊을게요. <laughs> 모치픽스 해달라고? 나 모치픽스 아직 잘 못하겠어. 예, 갈게. 안녕.
삼 점 팔 킬로미터 앞 직진입니다.
휴게소요. <laughs> 저 휴게소 좀 갈게요, 여러분. 가도 되잖아, 그치? 안녕. 갈게. 헤어졌어? 헤어졌으면은 그거 들어야겠다. 그 정규 앨범, 내 정규 앨범 들으면 돼. 알겠지? 정규 앨범 듣고 극복해, 알겠지? 여러분, 저 잠깐 갈게요. 안녕.